안녕하세요. 주식언니 라일리입니다. 오월 십사일 수요일장이 끝났는데 오늘도 지수 한번 살펴보고 내일 보면 좋을 세 가지 섹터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코스피, 코스닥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이 보였는데 어, 갭상승한 뒤에도 상승을 해서 뭐 딱히 뭐 더 설명드릴 게 없고 대부분 로봇주들이 상승을 하고 신규 상장주도 오르면서 움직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만 거래량이 점점 줄어들고 있고 어, 말씀드렸지만 이천육백칠십 원 이쪽은 이제 저항대로 작용을 하는 만큼 내려올 가능성이 있다 언급드렸고요. 어, 제가 볼 때는 뭐 목요일, 금요일은 조금 하락하면서 <laughs> 그런 움직일 수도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어서 조금 어, 내일이랑 모레는 조금은 뭐 비중을 조금 줄여보시거나 하는 쪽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시장의 움직임이 뭐 그렇게까지 긍정적인 느낌은 아니에요. 물론 이제 시장 전체적으로 보면 코스닥에서만 천 종목 이상 상승을 했고요. 개인들이 매도를 하면서 오늘은 메인 기관이 이거 다 받아주는 뭐 그런 느낌으로 끝은 났습니다. 뭐 그렇지만 그래도 뭔가 쎄함이 느껴진다 정도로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작을 해볼게요. 첫 번째 이차전지입니다. 어, 제가 이제 그린에너지 관련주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오늘은 뺐어요. 계속 똑같은 거라는 느낌이 있어서. 하지만 여전히 좋다고 보고 있으니까 어, 시간 되시는 분들은 관심 가져보시고 오늘은 이 중에서 모트렉스가 움직임 있었는데 다른 종목들도 계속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신규 상장주입니다. 어, 요즘에 신규 상장주가 계속 좋다. 어제도 언급 드렸었고 오늘도 상승 나왔고요. 오늘 급등반에서도 어, 여기 로킷헬스케어, 아, 에르코스 등 두 종목에서 신규 상장주 종목 건드려서 수익을 냈어요. 오늘 급등반에서 다뤘던 거는 로킷헬스케어인데 내일도 반응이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 이외에 오름세라퓨틱스, 오름세라퓨틱 그리고 세크가 있습니다. 세크도 로제 쪽에서 많이 다뤘던 종목이긴 한데 어, 이제 시장이 조금 안 좋다 하면 또 이런 종목들이 움직일 수도 있다 보니까 일부러 오늘 좀 강했던 뭐 로봇보다는 좀 눌려 있거나 다시 주목받을 수 있거나 하는 종목들로 꾸려봤어요. 그래서 신규 상장주는 조금 그래도 오늘 주목받았지만 어, 뭐 금요일에 좀 내려가더라도 주목받을 수 있는 종목들로 구성을 한 게 신규 상장주입니다. 넘어가서 보안. 보안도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어서 조금 <laughs> 재미가 없으실 수 있는데 여전히 좋아요. 어, 보안은 모니터랩, 지니언스, 슈프리마, 에이치큐, 더즌 등이 있었고 오늘 반응 나온 건 지니언스였는데 어, 이쪽들도 차트를 깨지 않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음, 이십일선 전에서 계속 조정 끝내고 거래량 줄여놓는 흐름이 나오고 있어서 지속적으로 체크를 해두시면 좋은 게 보안주입니다. 관련해서 블로그에 더 자세하게 정리된 내용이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더보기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시면 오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오늘은 좀 새롭게 이차전지 언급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차전지 중에서는 더블유씨피가 조금 괜찮은데 심지어 오늘 수급이 조금은 들어왔어요. 이 종목이 뭐 수급이 굉장히 크게 들어오는 뭐 시총 엄청 큰 종목은 아니라서 약하지만 그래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외국인이랑 기관 양매수가 들어왔고 개인은 오늘 매도. 그래서 오늘 보면 이십일선에서 조정 끝내려고 하고 거래 터진 다음에 조정 받고 있습니다. 올라간다고 하면 만원 전까지는 갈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고 이차전지 요즘은 굉장히 괜찮으니까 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애경케미칼도 수급 잘 들어오고 있고 여기는 이십일선까지도 안 가고 십일선 전에서 정리 끝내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나인테크입니다. 어, 이차전지 중에서는 제일 괜찮은 건 더블유씨피고요. 어, 이노메트리보다는 지아이텍이 나아 보이고 지아이텍 같은 경우는 걸어주는 매매하시면 좋아요. 이렇게 갈 때 갑자기 윗꼬리 달면서 퉁퉁 튕기기 때문에 이천오백 원 내외로 걸어두시면 팔려있고 내려오면 다시 사놓고 다시 팔고 뭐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해보시는 접근도 괜찮을 것 같은 게 지아이텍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차전지 그리고 보안주, 신규 상장주고 추가적으로 언급드렸던 게 어, 그리너지 그리고 로봇도 한번 말 나온 김에 보자고 하면 지금 오늘 로보티즈가 상한가를 갖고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좀 외인 양매수, 외인기관 양매수 들어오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로봇주들도 조금 보시면 사면 이런 종목은 많이 안 깠거든요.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그래서 이런 것들을 뭐 오일선 부근까지 눌리면 노려본다거나 사면은 지금 오일선이랑 이격도가 그렇게 많이 벌어지지 않았거든요. 이런 걸 한번 노려보고 올라갈 때 적당히 한 만 오천칠백 원 위 정도에서 어, 적당히 익절하시면서 나오시면 조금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까지는 괜찮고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좋은 저녁 되시고 내일도 좋은 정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